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생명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은혜와 사랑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은 저희들, 이 세상이 아무리 혼란하고 또 시끄럽고 또 코로나로 우리를 몰아간다 하더라도 저희들은 모든 상황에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보기 원합니다. 매일매일 주시는 말씀으로 새 힘을 얻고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이 힘 얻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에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laughs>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너희가 달과 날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계속되고 있죠. 어제는 이렇게 끝났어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자, 오늘 말씀 이렇게 시작되죠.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자, 유업을 이을 자, 상속자란 뜻이죠. 자, 그런데 이 상속자는 어렸을 때는 종과 다름이 없어요.
아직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아무리 아버지가 엄청난 것을 상속자로 이렇게 준다 하더라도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모든 것을 아버지가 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2절에 보니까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그렇습니다. 때가 되어야 그 모든 것을 유업으로, 유산으로 상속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실제로 이제 예를 들어 유대인의 경우는 이제 <laughs> 12살이 되어야 성인으로서 인정이 되고요. 또 그리스 그 문명권에서는 18살, 지금 우리와 비슷하죠. 로마권에서는 14살이 이제 성인으로 인정되는 연령이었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14살 지난다고 해서 모든 유업을 다 상속하는 것은 아니죠. 그것도 아버지가 인정해 주어야만 가능했던 것이죠. 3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상속받을 자임에도 불구하고 어릴 때는 아무런 권한이 없는 것처럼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서 종노릇하였더니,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서 종과 같이 아무것도 권한을 행사할 수 없는 존재와 같았다는 것이죠. 자, 어제의 말씀에서는 초등교사라는 단어가 나왔고 오늘 본문은 초등학문으로 나와 있어요. 물론 이 초등학문은 율법을 가리켜서 지칭하는 그러한 표현인데요. 초등학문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좋게 말하면 그냥 기본 학문이란 뜻이고 부정적으로 말하면 유치한 학문이다. 그러한 의미도 지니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기본적인 그러한 학문이지만 이것 가지고는 진정한 자유와 구원의 삶을 살 수 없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4절 때가 참에 이렇게 초등학문 아래에 있었지만 율법 아래의 종과 같이, 왜냐하면 율법은 죄를 보여주고 죄를 깨달았을 때 그 죄를 이길 길이 없어요. 왜냐하면 율법에서 죄를 이기는 것은 다 율법대로 행해야 하는 것인데 인간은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율법 아래에서는 영원히 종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런 종노릇하였으나 때가 참에, 자, 하나님의 기한이 참에, 자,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계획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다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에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죠. 그러므로 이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뜻하신 그 놀라운 것이 이루어지는 과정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어떻게 이루어 가십니까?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그 아들을 보내사 곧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 뜻을, 구원의 뜻을 온전히 성취하신다는 겁니다.
여자에게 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신 것은 5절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하나님께서 때가 참에 아들을 보내신 이유 아니면 아들을 보내신 목적이 쭉 열거되고 있어요. 첫 번째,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율법 아래 저주받은 종노릇하는 그러한 영혼들을 속량하시고, 이미 우리는 앞에서 속량이라는 단어를 보았어요. 대가를 지불하고 노예를 사들이는 것, 원위치시키는 것, 아니면 노예에게 자유를 주는 것, 이런 것이 속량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를 속량해 주셨다. 두 번째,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아들의 명분이라는 것은 입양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율법 아래의 종노릇 하던 우리를, 종과 같은 우리를 입양하셔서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심이라. 우리로 하여금 자녀 삼으시기 위해 때가 참에 아들을 보내셨다. 세 번째, 6절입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자녀이므로 하나님이 <clears throat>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그 아들의 영을, 그 아들 곧 그리스도지요. 메시아의 영을 우리 가운데 보내사 곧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거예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여 주시는 거죠. 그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네 번째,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빠는 원래 이 그 희랍어 자체가 아바입니다. 아빠. 그래서 우리말로도 아빠 똑같죠. 아바 하면은 아버지라는 그런 의미가 있죠. 바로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자, 하나님을 아빠로 부른다는 거, 이거 엄청난 일이죠. 자녀가 아니면 하나님을 그렇게 부를 길이 없어요. 근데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에 대해서 아버지 이렇게 부르잖아요. 아니, 우리가 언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신 거죠? 언제 우리가 자녀가 된 거죠? 이게 엄청난 특권이며 놀라운 은혜 아닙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그렇게 되게 해주신 거다. 다섯 번째 7절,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유업을 받을 자로 삼으시려고 그렇게 그 아들을 보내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율법 아래에서는 모든 것이 전혀 불가능한 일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으면 그것은 그냥 초등학문에 불과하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히 종노릇할 수밖에 없고 죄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고 죄의 세력 사탄의 권세 아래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때가 참에 아들을 보내주심으로 우리는 이처럼 엄청난 존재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은 자녀되게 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시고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유업을 약속해 주셨다. 그런데 8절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너희가 전에는 언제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는 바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인지 구원의 하나님, 이 놀라운 사랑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다. 하나님이 아닌 자들은 여러 가지 해석 가능합니다. 이 세상의 만물을 보면서 우상숭배하던 일, 자연을 섬긴 일, 아니면 다른 하나님 아닌 그 다른 누구를 섬긴 그러한 모든 것, 종노릇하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됐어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가 하나님을 놀랍게 알게 되었고 더 나아가서 너희는 하나님께 아신 바 되었다. 하나님이 알아주는 자가 됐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런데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초등학문은 율법이라 그랬죠. 어찌 너희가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서 율법의 종노릇하려고 하느냐. 율법은 특별히 이 갈라디아 교회에 있어서는 율법 가운데 할례를 행해야 구원받는다. 다시 말하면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런 잘못된 가르침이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와서 그것을 따르는 자들이 생긴 거죠. 도대체 어찌하여 이럴 수가 있느냐. 그리스도의 은혜로 자유함을 얻었던 너희가 어찌 또다시 그 초등학문의 종노릇 하려고 하느냐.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이거는 유대인의 여러 가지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유대의 율법을 그대로 <clears throat> 지키고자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나요? 불가능하죠. 할례를 행한다고 해서 구원받을 수 있나요? 불가능하죠. 그런데 왜 그 초등학문으로 돌아가 종노릇 하느냐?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바울은 너무나도 염려가 되는 거예요. 모든 게 헛될까 봐. 그들이 그리스도를 알고 믿게 되었을 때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 그리스도의 부활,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 그들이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서 애썼던 그 모든 헌신과 삶, 그리고 사도 바울이 그들을 위해서 수고한 모든 게 다 헛것으로 돌아갈까 봐 사도 바울은 염려하면서 그들에게 간곡하게 부탁하는 거죠. 제발 옛날로 돌아가지 말아라. 제발 율법으로 돌아가서 종노릇하지 말아라. 우리 안에 주신 이 자유와 구원의 삶을 우리가 지켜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너무도 감사하게 되죠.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영원히 율법의 종노릇할 수밖에 없었을 터인데, 죄에서 벗어날 길이 없었을 터인데, 죄의 심판으로부터 벗어날 길이 없었을 터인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로 이처럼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누리며 하나님이 주신 유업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너무도 소중한 자녀가 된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이 넘쳐야 하겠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그 삶, 아빠라고 부르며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그 삶, 특별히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우리는 나누게 돼요. 그래서 늘 주님 앞에 기도하는 삶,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과 유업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러한 삶을 결코 놓치지 말자. 지금 코로나 상황 속에서 어떤 성도들은 믿음을 잃어가고 있어요. 어떤 성도들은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를 놓치고 있어요. 어떤 성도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거룩함을 잃어버리고 있어요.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된다. 오히려 이러한 때에 더욱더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내가 누구인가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자. 모든 것이 헛된 삶으로 돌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코로나가 우리를 그렇게 한다면 그것은 코로나에 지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결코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을 지켜내며 담대하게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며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 속에 거룩한 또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놀랍습니다. 영원히 죄의 종노릇하며 율법의 종노릇할 수밖에 없던 저희들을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로 구원하여 주시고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도 주시고 언제나 아빠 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주신 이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그 놀라운 구속의 은혜에 감사하며 거룩한 삶에 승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위기와 어려움이 닥친다 하더라도 결코 우리가 되돌아가지 않는 우리의 믿음의 애씀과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저희들의 믿음을 든든하게 지켜가면서 주님과 함께 승리를 향해 달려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복되고 거룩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